창문을 타고 흐르는 빗소리에 오래된 기억이 흔들리던 날, 나는 답답한 공기를 피해 빗속으로 걸어 나섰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틈에서 나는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었죠. 그때 그녀가 다가왔습니다. 저, 같이 써도 될까요? 우연처럼 같은 기차, 그리고 더 놀랍게도 옆자리였습니다. 낯선 사이였지만 대화는 끝없이 흘렀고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묘한 친밀감이 스며들었죠. 그리고 우리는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말없이 걸어도 바닷바람 속에 서로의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하루의 동행은 끝나야 했습니다. 그녀는 떠났고 나는 홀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허전하지 않았습니다. 우산 속에서 시작된 그 하루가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기억이 되었으니까요.